팔과의 문법 간접 의문문이야. 이게 뭐라고? 나는 칠판에 써놨지? 의, 주, 동이에요. 의문사, 주어, 동사가 한 덩어리를 무슨 역할에? 명사 역할한다는 뜻이야. 명사 역할이 뭐야? 주어, 목적어, 보어에 온다는 소리예요. 그럼 간접의 반대가 뭐예요?
직접.
직접 의문문이 되겠지. 직접 의문문은 뭐야? 이거 질문하는 거야. question mark로 끝나는 거. 예를 들어서 그녀는 누구야? 이게 직접 의문이잖아. 그러면 간접 의문 어떻게 바꿔? 의 불러봐.
Is.
Who, 주,
She.
she, 동, is. 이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발생한다고? 주목보가 된다고. 됐나요? 그러면 나는 몰라. 다음 목적어 자리지. 이 목적어로 그녀가 누구인지 몰라 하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 의, 주, 동 이렇게 쓰면 된다고. 알겠니? 음, 의주동이야 이게. 다음 좀 어려운 거. 이게 질문했어. 어떻게 해석해 이거? 누가 그 창문을 깼어? 이거지. 그 who가 어떻게 해석돼? 누가 주어로 해석되지. 근데 who는 또 뭐야? 의문사지. 이럴 때는 뭐야? who 자체가 의문사 플러스 주어까지 포함된 거야. 그 얘를 간접 의문으로 바꾸면 어떻게 되겠어? Who 이렇게 쓰면 되겠죠. 똑같이. 그럼 몰라? I don't know? 나는 모르겠어. 누가 그 창문을 깼는지 이렇게 목적어가 될 수 있다는 거야. 됐나요? 자, who랑 what 자체가 의문사지. 근데 이런 식으로 누가 또는 무엇이 주어로 해석되면 who나 what은 의문사랑 주어랑 같이 포함되어 있는 역할을 할 수 있어. 어, 근데 의 다음에 주가 없는데요? 동만 있는데요? 그러지 말라고. 얘가 의주가 되는 거라고. 그래서 간접 의문이 될 수 있다고. 어순은 똑같죠.
지워도 돼? 난 what 알려줄게. What does she like? 직접 의문이지? 그녀는 뭘 좋아해? 자, 얘를 간접 의문으로 바꿔봐.
What he does.
What
She does.
she 그쵸, likes 이렇게 바꿔야겠다. 이런 거. 잘 체크해. does는 왜 나온 거야? 의문이니까 나온 거지. 그럼 얘가 뭐가 돼? 주어, 목적어, 보어가 되는 거지. 자, 여기 질문. What 다음에 did 썼어. 그럼 뭐 어떻게 바꿔야겠어?
What she like.
Liked 하면 되겠지. did가 과거를 쓰는 거니까. 됐니? 자, 린지 몇 시야를 뭐라 그래?
네? What time is it?
몇 시야? 자, 이렇게, 이렇게 쓰지?
네.
What이 이렇게 한 덩어리가 의문사가 되는 것 좀 알아둬. 얘를 뭐라 그래? 의문 형용사라고 해. 형용사랑 뭐랑 붙어 다녀? 이렇게 명사를 붙어 꾸며주지? 그래서 얘가 한 덩어리로 의문가 되는 거야. 그 얘를 직접 의문으로 바꾸면 어떻게 되겠어? What time이 의라고 조심하라고. 의, 주, 동 이렇게 된다고. 그 얘가 뭐가 돼? 주목보가 되겠지? 볼까 여기? I don't know. 난 모르겠어. 목적어. 몇 시인지를 이렇게 되는 거라고. Which도 뭐야? Which book. 아이고. Do you like? 어떤 책을 어, which books. 어떤 책들을 넌 좋아해? 바꾸면 어떻게 돼? 어떤 책. 이거 한 덩어리가 되는 거야. Which도. 그래서 뭐야? 의가 which books가 되는 거야. 주, 유, 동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럼 I don't know. 난 모르겠어. 어떤 책들을 너가 좋아하는지를 이렇게 되는 거라고.
다음 마지막 하나 남았어. How가 좀 어려운데. 지워도 되니? How! 나 몇 살이야? 뭐라 그래? 이렇게 되지? 자, 봐. How는 의문 부사라고 해. 그래서 how 혼자 쓸 수도 있고 부사가 뭘 꾸며줘? 형용사도 꾸며주고 다른 부사도 꾸며주잖아. how 다음에 형용사 올지 부사 올지도 알아야 돼. 이 자리. 어쨌거나 얘가 한 덩어리로 의가 되는 거야. 그 직접의문을 어떻게 바꾸면 돼? 이게 의가 되는 거야. How가 아니야. How old가 주, 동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럼 얘가 간접의문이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서 I don't know 목적어. 난 몰라. 너가 몇 살인지 이렇게 되는 거라고. 자, 그러면 형용사 쓸지 부사 쓸지 구분하는 거 알려줄게. 정, 형용사인지 부사인지 고르는 문제는 간단해. 이 동사가 판단해. 의, 주, 동, 이 동, 아, 여기 동사가 있지. 동사가 판단해. 동사가 비동사, 이형식 동사면 형용사가 되지. 그 old 형용사가 쓴 거야. 근데 동사가 일반 동사면 뭘 쓰겠어? 부사를 써야겠지. 왜? 부사가 일반 동사를 꾸며주잖아. 요거 좀 잘 체크. 제가 하나 문, 만들어 볼게. 나는 몰라. 이제 목적어로 의주동을 쓸 건데 얘랑 얘랑 이렇게 썼어. 여기에 important냐 importantly냐 고르는 문제야. 여기 다음 뭐야? 형용사야 부사야? 비동사니까 형용사 important 쓰면 된다 이거야. 근데 여기는 일반 동사지. 그러니까 부사 써야 되지. 얼마나 중요하게 작동하는지를 이렇게 되는 거라고. 모르겠다. 잘 적어. 자, 이러면 이제 간접 의문문이 끝났습니다.